우와.
우와. 응.
오늘은 날씨도 좋고 여기 사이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좀 바깥에서 생활을 하려고요. <laughs> 아차차차 아차차. 아, 아, 너무 시원해요. <laughs> 와, 너무 시원해. <laughs> 아. 아무래도 계곡에 의자를 가지고 내려와가지고 발 담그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구월인데 조금 늦은 시기긴 하지만 그래도 계곡 왔더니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음. 여기가 계곡 바로 옆이어서 그런가 가만히 누워있으니까 추운데요. <laughs> 아, 좋다. 음.
망한 것 같아요. 연기가 너무 <laughs> 많이 나요. 원래는 이 통나무에다가 이제 속에서 불을 붙여가지고 그 불을 이용해서 저녁을 만들어 먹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잘 될지 모르겠어. <laughs> 지금 연기가 불 엄청 많이 나.
아무래도 불이 너무 세가지고 손잡이가 녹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후라이팬 말고 그리들로 바꿔가지고 저녁을 먹겠습니다. 음. 음. 근데 맛있어. <laughs> 음, 맛있다. 음. 음. 짠. 맛있어, 맛있어. 아주 좋아. 음. 음.
짠. 우와. 새벽에 조금 추웠어요. 그래갖고 옷을 옷 갈아입고 잤어요.
잘 먹겠습니다.